안녕하세요. 나이스신용평가 금융 SF평가본부 2실 김석우 수석연구원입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주요국 정부부채 및 신용등급 현황과 시사점에 대해 논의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최근 재정 및 정부부채 이슈가 크게 부각되고 있는 프랑스를 중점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2025년 9월 프랑스 바이루 정부에 대한 불신임 투표가 가결됨에 따라 사실상 프랑스 재정 건전화를 위한 긴축 예산안이 무산되었습니다. 바이루 정부의 긴축 예산안은 복지, 연금 지급액 동결과 법정 공휴일 축소 등 총 440억 유로 규모의 긴축 패키지가 포함되었습니다. 바이루 총리 사임 직후 임명된 르코르뉘 신임 총리는 2027년 대선까지 연금 개혁을 일시 중단하기로 발표한 상태입니다. 최근 수년간 심화된 정당 간의 불화, 긴축 재정에 대한 국민과 야당의 반대 등을 감안하면 향후에도 재정 긴축 중심의 예산안 통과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프랑스의 재정 적자와 정부 부채 수준을 감안할 시 긴축 예산은 시급한 상황입니다. 2024년 프랑스 재정 적자는 GDP 대비 5.8%로 전체 유로존 수준과 EU 준칙을 상회하고 있으며 이탈리아, 스페인보다 높습니다. 2024년 말 정부 부채 역시 GDP 대비 113%로 전체 유로존 수준과 EU 준칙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국제신용평가사 피치와 S&P는 각각 6월과 10월 정치 불안과 재정 악화로 향후 프랑스 정부 부채 안정화가 불확실할 것으로 예상되는 점을 반영하여 프랑스 정부 신용등급을 각각 AA- negative에서 single A plus stable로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무디스 역시 10월 유사한 이유로 AA3 stable에서 AA3 negative로 전망을 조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프랑스 신용위험을 점검하고자 하며 프랑스 재정 리스크의 유로존 전이 가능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프랑스의 재정 리스크는 과거 2010년대 남유럽 재정위기 때와는 달리 통제 가능한 수준이며 남유럽 국가들이 경험했던 단기간 내 빠른 속도의 신용등급 하락 가능성은 제한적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재정위기 당시 남유럽 국가들과는 달리 프랑스는 다변화된 산업구조를 보유한 가운데 양호한 경상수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럽 재정위기 당시 PIGS로 불리우는 포르투갈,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의 경우 다변화되고 탄력적인 산업구조를 보유하지 못하였으며 서비스업에 대한 의존도와 노동시장의 비효율성 역시 높았습니다. 이러한 점들이 PIGS 국가들의 대외 경쟁력을 약화시켰고 이는 극심한 경상적자로 이어졌습니다. 통상적으로 저조한 대외 경쟁력에 기인한 경상적자 심화는 해당 국가의 통화가치 절하를 통해 완화됩니다. 그러나 유로존에 포함되어 있는 PIGS 국가들은 유로라는 단일 통화체제 하에 묶여 통화가치 절하를 통한 경상적자 완화 과정이 진행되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누적된 경상적자에 대응하여 PIGS 국가들은 국채 발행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고 이는 정부의 이자 비용 상승과 함께 재정적자 추가 확대로 이어졌습니다.
반면 현재 프랑스는 서비스업 중심의 남부유럽과는 달리 제조업, 건설업, 비상품 서비스업 등 다변화된 산업 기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항공우주, 방산 등 첨단 기술 및 고부가가치 제조산업도 경쟁력이 강합니다. 프랑스의 노동 생산성 수준과 전체 수출품 내 첨단 기술 제품 비중 역시 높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바탕으로 프랑스의 GDP 대비 경상수지는 2020년을 제외하면 최근 10년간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 수준 내에서 등락하는 등 양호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프랑스 전반의 경제 펀더멘털이 안정적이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경제 펀더멘털 측면에서 프랑스는 최근 5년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GDP 성장률은 높지 않으나 잠재 성장률을 상회하고 있고 물가 상승률은 2025년 1% 내외 수준까지 안정화된 상태입니다. GDP 대비 민간 부문 부채와 가계부채 모두 최근 5년간 개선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금융시장 효율성 역시 높은 수준이며 특히 은행권의 수익성, 건전성, 자본 적정성 지표 모두 양호한 상태입니다. 외화 유동성의 경우 순대외 금융자산 수준이 고소득 국가 중에서는 낮고 외환 보유고 규모 또한 작으나 프랑스의 금융자산이 국제결제 통화인 유로화인 점을 감안하면 외화 유동성 측면에서의 부정적인 영향은 제한적입니다. 다음으로 주요 국가들의 정부 부채 및 신용등급을 점검하고자 합니다. 프랑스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위기 극복 과정에서 풀린 막대한 유동성에 따른 인플레이션 문제는 해결되었으나 급격히 불어난 정부 부채는 새로운 글로벌 경제 리스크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향후 글로벌 주요국들의 정부 부채 부담은 더욱 확대될 수 있습니다. AI 투자 등으로 글로벌 유동성이 재확대되고 관세 이슈 등 경기 불확실성이 겹치면서 주요국들이 확장적 재정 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프랑스뿐만 아니라 다수 주요국들 역시 재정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는 가운데 최근 프랑스의 신용위험이 상승한 점을 고려시 주요 국가들의 현 정부 부채 수준뿐만 아니라 경제 안정성과 외화 유동성을 포함한 신용위험 전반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은 세계 1위의 경제 규모와 다변화된 경제구조, 매우 우수한 제도 안정성 및 기술 혁신력, 우수한 투자 환경을 보유하여 경제 안정성은 극히 우수합니다. 경상수지 및 순대외 금융자산 모두 적자이나 기축통화로서의 달러화 지위를 감안 시 외화 유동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재정 건전성의 경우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로 인해 재정 조달 위험이 낮으나 최근 5년 평균 마이너스 9%인 GDP 대비 재정수지와 2024년 말 120%를 상회하는 GDP 대비 정부 부채를 감안하면 재정 건전성은 열위합니다. 2025년 5월 무디스가 2023년 및 2024년 크게 저하된 재정수지와 향후 추가적인 재정적자 확대 가능성을 반영하여 미국 정부 신용등급을 triple A negative에서 AA1 stable로 하향 조정한 바 있습니다.
영국의 경우 탄력적인 경제구조, 우수한 기업 혁신력과 투자 환경, 발달된 금융시장을 보유하고 있어 경제 안정성은 매우 우수합니다. 다만 영국도 GDP 대비 정부부채 비율이 100%를 상회하고 있고 최근 2개년 재정적자 역시 GDP 대비 6% 내외 수준까지 저하된 점을 감안하면 재정 건전성은 열위합니다. 만성적인 경상수지 적자와 작은 외환 보유고에도 불구하고 국제결제 통화인 파운드화 사용, 런던의 국제금융시장으로서의 지위를 감안할 때 외화 유동성은 우수합니다. 대한민국의 경우 경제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고 수출 의존도가 높으나 우수한 투자 환경과 제조업의 국제 경쟁력을 감안하면 경제 안정성은 매우 우수합니다. 국제결제 통화를 사용하지는 않으나 지속적인 경상수지 흑자 기조와 높은 수준의 순대외 금융자산, 풍부한 외화 보유고 등을 고려 시 외화 유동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재정 건전성 수준은 GDP 대비 50% 이내에서 관리되고 있는 정부 부채 비율을 감안하면 우수합니다. 그러나 인구구조 변화와 사회복지 지출 확대에 따라 재정 건전성이 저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빠른 고령화 속도와 국민들의 사회복지 요구 증가에 따라 향후 전체 재정 지출과 보건, 복지, 고용 관련 지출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정부 신용등급이 현재 수준에 도달한 2016년 GDP 대비 정부부채 비율은 34%대였으나 현재는 50% 가까운 수준으로 높아져 관리가 필요합니다. 중국은 높은 경제성장률, 체제 특성상 정책 연속성이 보장되어 경제 안정성은 우수한 수준이나 정부 주도의 경제성장에 따른 과도한 기업부채 및 지역 간 불균형 문제와 경제, 금융, 기업 부문 정보의 낮은 투명성은 부정적으로 작용합니다. 확장적 재정정책으로 최근 재정적자가 지속되고 정부 부채가 90%를 상회하고 있어 재정 건전성은 보통 수준입니다. 외화 유동성은 지속적인 경상수지 흑자 기조, 세계 최대 외환 보유액, 높은 수준의 순대외 금융자산, 국제결제 통화로서의 위안화 지위 등을 감안 시 매우 우수합니다. 2025년 4월 피치가 약화된 재정과 정부부채 증가 전망을 반영하여 중국 정부 신용등급을 A+ negative에서 A stable로 조정한 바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 제조업의 높은 국제 경쟁력과 산업 성숙도 및 혁신력, 공고한 제도 안정성을 감안하면 경제 안정성은 매우 우수합니다. 대외 채무 대비 외환보유고 규모는 작으나 지속적인 경상수지 흑자 기조와 높은 수준의 순대외 금융자산, 엔화의 국제결제 통화로서의 지위를 고려하면 외화 유동성 역시 매우 우수합니다. 다만 GDP 대비 정부부채 비율이 250%에 육박하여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인 점이 신용위험 요인입니다. 경제 안정성, 외화 유동성 모두 프랑스보다 우수한 일본이 무디스와 피치로부터 프랑스 대비 낮은 등급을 부여받고 있는 이유는 일본의 GDP 대비 정부부채 비율이 프랑스 대비 월등히 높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정부 부채 수준은 정부 신용등급을 평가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결국 우수한 경제 안정성과 외화 유동성을 갖춘 프랑스의 향후 정부 신용등급은 재정 적자 조절을 통해 정부 부채 증가를 얼마나 억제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유럽 재정위기 당시 이탈리아의 경우 GDP 대비 정부 부채가 빠르게 상승하였고 동기간 해외 신용평가사의 이탈리아 정부 신용등급은 4노치에서 6노치 하락하였습니다. 이후 이탈리아 신용등급 급락에 영향을 끼쳤던 단기 리스크 요인들이 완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탈리아의 정부 신용등급은 제한적인 회복에 그치며 여전히 낮은 수준입니다. 그 이유는 정부 부채를 감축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유럽 재정위기 당시 급격한 정부 부채 증가로 보다 큰 폭의 정부 신용등급 하향 조정을 경험했던 포르투갈과 그리스의 경우 이후 GDP 대비 정부 부채 비율을 크게 개선시키면서 정부 신용등급 역시 큰 폭으로 회복한 상태입니다. 프랑스 역시 장기적으로 긴축 예산 이슈가 해결되지 않아 재정 수지가 개선되지 않으면 정부 부채 비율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 이는 정부 신용등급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누적된 리스크가 유럽에 전이될 가능성도 염두해야 합니다. 따라서 예산안 관련 프랑스 정계 내 타협 여부가 중요하며 마크롱 대통령의 정치적 입지 변화, 조기 대선 및 조기 총선 가능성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중국의 경우 정부 주도의 인프라 투자 지출 증가로 인한 정부 부채 확대 가능성과 지방정부의 부외부채 리스크를 점검해야 합니다. 일본의 경우 성장 모멘텀 유지가 필수적인 가운데 부채 안정화를 위해 사회복지제도 개혁이 필요합니다. 2025년 대규모 국채 발행안을 발표한 영국의 경우 증세 정책 추진 추이 및 정부 부채 증가 속도에 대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의 경우 인구구조 변화와 사회복지 지출 요구 확대로 재정 지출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 정부의 재정관리 방안 및 실행 여부, 재정 준칙 도입을 포함한 개혁 추진 추이 등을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 주요국 정부부채 및 신용등급 현황과 시사점 이클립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나이스 신용평가 홈페이지에 게시된 이슈 리포트를 참고하시거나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